2단원 문자와 식에서 첫 번째 문자의 사용과 식의 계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문자의 사용은 일정한 규칙이 있는 수들 또는 어떤 수를 표현할 때 사용하고요. 주로 알파벳 소문자를 이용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A, B, C 또는 X, Y, Z 등을 사용하고요. 예를 들어서 한 개 1,000원인 아이스크림의 가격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를 살 땐 1,000원, 두 개에 2,000원, 세 개 3,000원이라는 일정한 규칙이 있잖아요. 따라서 X개일 때는 1000 곱하기 X1으로 알 수가 있고 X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뭐 10개, 20개를 대입하면 바로 그에 대한 가격을 알 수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문자의 사용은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어떤 수 X보다 10만큼 큰 수 하면 X 플러스 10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A가 3개 있으니까 3A가 되겠죠. 세 번째, 한 권에 1,000원인 노트 A권, 또 한 자루에 500원인 볼펜 B자루의 가격은 1,000원인 A권이니까 1,000 곱하기 A1, 그 다음에 한 자루에 500원인 볼펜 B자루니까 500 곱하기 B1이 돼서 1000A 플러스 500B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곱셈 기호 생략인데요. 첫 번째는 수와 문자의 곱이에요. 5 곱하기 A처럼 수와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경우는 곱셈 기호를 생략하고 5A로 써도 혼동의 여지가 없어요. 또한 x 곱하기 마이너스 3처럼 숫자가 뒤에 오더라도 다시 한번 숫자를 앞에 먼저 써야 됩니다. 마이너스 3x로 쓰는데요. 이때 숫자와 숫자의 곱에서는 생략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3을 2, 3으로 쓰면 23인지 2 곱하기 3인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생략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문자 문자의 곱에서도 생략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z 곱하기 x 곱하기 a로 돼 있다고 한다면 곱셈 기호를 생략해서 a, x, z로 쓸 수 있는데 z를 먼저 쓰지 않은 이유는 일반적으로 곱셈 기호를 생략했을 때는 알파벳 순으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a가 먼저 오고 다음에 x, z를 쓴 거예요. <clears throat> 세 번째, 같은 문자의 곱은 거듭제곱으로 표현합니다. 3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y로 되는데 같은 문자를 여러 번 곱했죠. 이럴 때는 아무래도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숫자를 먼저 쓰고 알파벳 순으로 x의 세제곱, y의 제곱으로 쓰는 거예요. 네 번째, 나눗셈의 분수꼴로 표현인데요. 나눗셈의 경우는 보통 역수의 곱셈으로 바꾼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a 곱하기 b분의 1을 표현하고 앞에 있는 a는 분자에 곱하니까 b분의 a가 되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게 분모는 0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분수로 문자로 분수를 표현할 때는 반드시 분모에 있는 문자가 0이 아님을 꼭 써주세요. 자, 예를 들어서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 계산을 보면 A 나누기 B 나누기 C 좀 복잡해 보이죠? 이럴 때는 나눗셈을 모두 곱셈으로 바꾸는, 역수의 곱셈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A 곱하기 B분의 1 곱하기 C분의 1로 먼저 바꿔놓은 다음에 분모끼리 곱, 그 다음에 분자. 그러면 BC분의 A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a 나누기 가로 열고 b 나누기 c가 됐는데요. 가로를 먼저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equal a 나누기 가로하고 b 곱하기 c분의 1로 먼저 바꿉니다. 그런 다음에 a 나누기 c분의 b인데 나눗셈을 역수의 곱셈, 즉 b분의 c의 곱셈으로 표현하는 거죠. a 곱하기 b분의 c. 그래서 b분의 ac가 됨을 알 수 있어요. 식의 값에서 이 대입에 대한 건데요. 개념을 먼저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대입은 문자를 포함한 식에서 문자 대신 수로 바꿔 넣는 것을 대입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x 값이 2고 y 값이 마이너스 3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3x-y, 여기 x에다가 2, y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x에다 2, y에다 마이너스 3을 대입해서 식을 일단 써주세요. 써주고 난 다음에 계산하면 됩니다. 3 곱하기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3, 같은 부호의 곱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15. 그래서 값이 21이 됨을 알 수 있어요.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기온이 0도씨일 때 소리의 속력은 초속 331 플러스 0.6x예요. 이거는 정확한 값인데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1초에 331 플러스 0.6x 미터를 가는 거예요. 초속이 되겠죠. 기온이 20도씨면 번개를 보고 5초 후에 천둥 소리를 들었다면 번개가 친 곳까지 거리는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뭐 이해하고 있으면 좀 편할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는 기온이 20도씨일 때라고 했으니까 소리의 속력을 먼저 계산해야 되는데요. x의 값에다 20을 대입해서 331 플러스 0.6 곱하기 20을 계산해야 됩니다. 계산한 값은 343m, 1초에 343m를 간다는 거예요. 근데 5초 후에 들었으니까 5초 동안 소리가 전달된 거리를 계산하면 되는데요. 1초에 343m니까 5초면은 곱하기 5가 되겠죠. 그래서 343 곱하기 5 equal 1715m인데요. 현재 나의 위치에서 그 번개가 친 곳까지 거리는 1715m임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